한창 인생의 꽃을 피워야 할 청년들이 일자리와 놀자리, 설 자리가 없어 힘들다는 소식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대전시가 제대로 된 청년 정책을 만든다며 직접 청년들과 토론을 벌였는데 어떤 이야기가 나왔는지 김윤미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저녁 일곱 시 도시락을 먹으며 시작된 청년 정책 토론회. 대학생과 청년 창업가, 예술인 등 다양한 분야의 청년 스무 명이 저마다 처지에 따른 어려움을 털어놓습니다. 가뜩이나 서울보다 적은 일자리, 그마저도 대전시가 제공하는 일자리 정보는 찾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검색조차 하기 힘든 서비스, 시스템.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창업도 만만치 않습니다. 창업 준비를 할 곳이 없어 커피숍을 전전했던 경험담이 나오는가 하면 같은 꿈을 가진 사람들을 만날 곳이 없다는 하소연도 줄줄이 이어집니다.
카페에서 이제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누구나 이제 쉽게 접할 수 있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창업 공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테마파크인 오월드도, 사이언스 페스티벌 등 여러 축제도 젊은이들을 끌어당길 매력이 없어 놀거리가 없다는 일침도 가했습니다.
어떤 축제도 사실 청년들이 가고 싶어하는 축제로 보이는 축제는 애석하게도 보이지 않습니다.
청년을 위한 정책은 청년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생각이 이번 토론회를 연 배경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이해한다면은 진정으로 그들이 필요한 정책이 무엇인가 발굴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년에 의한 정책 마련이라는 실험에 나선 대전시가 청년들의 피부에 와닿는 해법을 내놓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